한 세월을 함께했던 기존의 선수들이 이번 이닝에 이 드라마를 함께 집필하고 있습니다.
그러네요.
정수빈, 양의지, 김재환. 몸쪽공 오른쪽에 오른쪽에
아, 가버렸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 오랜 시간 두산 베어스를 지탱해왔던 두 명의 타자, 천재 유격수의 은퇴식이 열리는 바로 오늘 김재환이 역전 스리런 홈런을 작렬시킵니다. 약속의 팔 회 말 두산베어스 스코어 칠 대 육. 조성환 감독 대행이 직접 어부바를 태웠습니다. 대거 넉 점의 빅이닝, 아직까지도 아웃카운트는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.
모처럼 김재환의 스윙에 제대로 걸렸습니다.
라이너성 빨랫줄처럼 뻗어갔던 타구가 우측 담장을 넘기는 역전 석점 홈런으로 연결됐습니다. 한 세월을 함께했던 기존의 선수들이 이번 이닝에 이 드라마를 함께 집필하고 있습니다.
그러네요.
정수빈, 양의지, 김재환.